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16일 비트코인 현재 실시간 차트 관점 공유 드리려고 영상 찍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오늘 방송 내용은 미리 커뮤니티에, 제 채널 커뮤니티 있거든요. 여기에 글을 하나 올려놔 봤어요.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다 글로 설명도 써놨고 두 개 일목 관점이랑 파동 관점 두 개 올려놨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글로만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그래도 직접 영상으로 찾아뵙는 게 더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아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 그래서 뭐 여기까지는 사실 지난번 관점 똑같죠? 네, 이 부분 단기 관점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B 파동 올라가는 걸 이렇게 보고 있었죠? 어디가 될지 모르지만 C가 여기 찍히고, 그러면 여기 지금 C가 올라가고 있는데 제가 이 첫 파동은 임펄스라 그랬죠. 그리고 이 뒤에가 이렇게 정직하게 나올지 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서 쭉 보다가 이제 어느 정도 뒤에 진행이 됐잖아요. 하나 보이는 게 있어가지고 관점을 들고 왔는데 뭐 100% 이거다 라는 건 아니고 가능성 높은 단기 관점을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언제나 단기 관점은 장기 관점에 비해 틀릴 가능성이 높은 점 참고해 주세요. 우리가 1파랑 조정파동의 A파에는 leading diagonal이 나올 수 있죠. 일반 impulse가 이거라 해서 4파랑 1파 고점이 겹칠 수 없다 하면 이 leading diagonal은 겹칠 수 있는 애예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 diagonal 형태가 ending diagonal도 있거든요. 걔는 5파동이나 C파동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특징은 뭐냐면 1, 2, 3, 4, 5 이런 식으로 된다 하면 이 위에 추세선이 있죠. 얘네가 leading diagonal은 웬만하면 이런 식으로 딱 닿는 느낌이 납니다. 반면에 엔딩은 미달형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를 못 오고 파동이 종료가 되거나 아예 overshooting 이런 식으로 되고 파동이 종료가 되거나, 그런 차이점을 일단 알아두시면 되고, 이 리딩은 당연히 파동의 첫 번째 부분에 나오니까 리딩이겠죠. 엔딩은 말 그대로 끝부분에 나와서 엔딩입니다. 그렇게 봤을 때 여기가 일단 리딩 가능성이 좀 보여요. 이렇게죠. 1, 2, 3, 4, 5 해서 리딩 가능성이 일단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ABC A고 B고 C라 그랬죠. 근데 C의 첫 파동이 리딩으로 나오는 걸로 지금 보고 있는 거고, 그렇게 되면 조정이 이렇게 왔다가 마지막 한 파동이 더 올라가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ABC가 완성이 되고 얘 자체가 C 파동이 되는, 그래서 여기 커뮤니티 카운팅 해놓은 거 보시면 어떤 식으로 갈 것 같은지 예측도 미리 해놨어요. 이 자주 색깔 ABC가 C 파동이 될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얘 리딩에 대한 조정은 사실 상방 힘이 강할 경우에는 2, 3, 6까지만 되돌리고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정확히 어디가 나올 것 같다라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지금 상황으로 보면 만약에 상방이 맞다 하면 2, 3, 6은 지나쳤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이렇게 가는 것보다 3, 8, 2 정도는 오고 가주는 게 그렇게 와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일단 현재 상황은 그렇고 제가 일목균형표 강의에서 말씀드린 상황이 그대로 나와서 바로 또 말씀드릴게요. 제가 여기 일자 구간 뚫기 힘들다는 거 여러 번 말씀드렸고 지금 저항이 네 번째예요. 날봉 기준으로만 엄청나죠? 그리고 이게 또 끝부분에 제가 이거 한 번, 두 번, 세 번 두드리고 다음 두드리는 거는 무조건 뚫을 줄 알았거든요. 제가 그 강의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일목균형표 직각으로 뚫고 나갈 가능성이 높다 그랬죠. 근데 이 일자 부분의 마지막 끝부분에서 이렇게 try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진짜 살짝 불안했는데 여기 뚫길래 뚫나 싶다가 바로 말려서 내려오더라고요. 강의할 때 여기 횡보해주면 좋다 그랬죠. 여기 써놓긴 했는데 25K를 돌파한 시점에 하루에서 이틀 정도 더 횡보 후 돌파를 시도했다면 지금처럼 저항 맞고 내려오는 게 아니라 여기 지금 초록색 화살표 보이시죠? 이 구간으로 뚫을 확률이 훨씬 더 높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그 상황이 그대로 나오고 있어요. 현물에서는 큰 조정이지만 현물 관점에서는 그렇게 큰 조정까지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단 아직은 지켜보고 있고 전환선에서 지지를 조금 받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제가 지금 단기적으로 포지션 진입하려고 하는 거는 단순히 파동 관점이고 이 일목 관점에서는 사실 불안한 게 어느 정도는 맞긴 맞지만 제 장기 관점은 아무래도 그래도 여기까지는 롱 가능성이 좀 더 높기 때문에 손절 짧게 잡고 한번 들어가 보는 겁니다. 네, 그래서 뭐 단기적으로는 좀 빠질 수 있어도 결국에는 지금 기준선 전환선, 선행스팬 1, 2, 구름 양운 뜬 거 지금 다 너무 좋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매매법 중에 이 후행스팬이랑 캔들과의 관계도 봐야 되는데 아직 캔들 위에서 놀고 있죠. 볼린저 밴드도 켜보시면 볼린저 밴드 상단 뚫고 아직 횡보 중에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한번 켜볼까요? 이런 식으로. 네, 그쵸? 여기서 뚫고 이 안으로 들어오지 않고 위에서 잘 놀아주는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단기 관점 공유 여기까지 말씀드렸고 큰 관점 변화 없이 계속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진입해 보실 분들은 저랑 같은 타점에서 한번 마지막 impulse 하나 롱으로 노려보시는 게 어떠실지, 그리고 위에서는 파동이 거의 다 나왔다 싶으면 다시 숏자리도 한번 찾는 방송 해드릴 테니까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특히 현물은 조급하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관점 공유 여기까지고 오늘 방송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